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File New Claim 시뮬레이션 시작할게요. 제가 두 개의 동영상으로 올렸어요. 지금 동영상은 self employer, 자영업자 분들이 더블유 투 income이 있는 기록으로 인해서 유아이를 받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현재 자영업자 분들을 위한 시뮬레이션입니다. File New Claim을 진행하시기 전에 어제 올려드린 동영상을 보지 않으셨으면 그 동영상을 먼저 보신 후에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로그인 하신 후에 File New Claim 누르시면 돼요. 쭉 내용이 나오죠. 열두 달이 지나신 분들만 신청하실 수 있고요. 십이 개월이 되지 않은 분들은 여기 아직 신청하시면 안 돼요. Next. 이 내용은 쭉 읽어보세요. 샘플처럼 하는 게 답이고요. 육 번에 여러분들이 십이 개월 동안 실업수당을 받으셨기 때문에요. 여기 yes라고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Next. 신분 증빙을 하기 위해서 Verify with ID.me 이 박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요, 제가 별도의 동영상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 링크 해드릴게요. 그 과정을 한번 보시고요. 이미 ID.me 진행을 해 놓으신 분들은요, 이 과정이 skip이 돼요. 그래서 한번 제가 진행해 볼게요. 아이디미를 이미 진행을 해 두신 분 시뮬레이션이에요. Verify with ID.me 클릭해서 ID.me 로그인 하셔야 돼요. 이건 EDD 아이디 아니에요. 아이디미의 로그인 아이디예요. 그래서 sign 들어가시면 문자로 verification 번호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cell phone 번호 입력하시고 text me continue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여섯 자리 문자로 코드 번호가 와요. 그 코드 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continue 누르시면 됩니다. 실업수당 신청하신 분들이 신분 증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I'm filing for unemployment 이거 맞아요. 그래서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바로 나와요. 중간에 셀카를 다시 찍으라고 나오는 분들도 있긴 하는데요. 서류 업로드 하라는 그 과정은 skip이 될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예요. 바로 이 과정으로 나오는 분이 있고요. 사진을 다시 찍으라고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미 ID.me 진행하셨던 분들은 그 driver license라든지 여권 사진 찍으라고 그 내용은 안 나와요. 그래서 여기 allow를 반드시 누르셔야 돼요. 문자로 이런 안내가 오는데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여기에서 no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verify 한 게 다 cancel이 돼버려요. 개인 정보부터 입력합니다. 지금 샘플 보세요. 샘플처럼 쭉 입력하시면 돼요. 과거에 사용하셨던 이름 쭉 적으시는데요. 어떤 이름, 예를 들어서 김복순님인데 현재 복 띄우고 middle initial로 S를 해야 되는데 아이디하고 social 번호가 어떤 거는 복 띄우고 S인데 어떤 분은 복순으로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혹시 모르니까 first name을 복순 쓰시는 분들은 그 이름도 같이 넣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이 스펠링 하나 띄워 쓰기 때문에 다른 사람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new filing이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Next.
신청하시는 분의 우편 주소, 그리고 이 번에는 여러분이 주소가 동일하면 yes, 다르면 no 하고요. 다른 주소를 적으시면 돼요. 거주지. 캘리포니아에 거주하지 않는 분들은 거주하시는 그 카운티를 적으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에러가 나서 아마 캘리포니아만 입력하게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skip 하셔도 돼요. 사 번 phone number 적으시고요. 밑에 cell phone으로 마크하시는 게 좋아요. Next. 우체국에서 사용하는 우편 주소 맨 위에 standardized 돼 있죠? 그거 그대로 돼 있는데 submit 하시면 되고, 특수하게 커뮤니티 단지에 계시는 분들은요. 피오 박스가 꼭 들어가야만이 우편물이 발송되는 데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Modified Address 해가지고요. 피오 Box 번호를 반드시 적으시면 돼요. 일 번은 시민권자일 경우에는 yes라고 그러시면은요. 뒤에 이렇게 따라 붙는 question이 없어요. 그래서 영주권자나 work permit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 일 번에 no라고 하세요. 그러면은 원에이가 나와요. 원에이에 여기는 반드시 yes가 되어야만이 여러분들이 신청 자격이 있습니다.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신분인지를 증명하는 거예요. 원비에 신분 증빙하는 서류를 클릭하는 건데 영주권자는 Permanent Resident Card를 마크하시면 되고요. 원씨는 여러분들 그 A로 시작하는 영주권 번호 있어요. 일곱에서 아니면 열 자리까지 숫자 적으시면 되고 원디는 앞에 알파벳 세 자리 그리고 뒤에 숫자 열 자리가 있는데, 자, 오른쪽 예지처럼 일, 이, 삼 번처럼 일 번처럼 돼 있는 분들도 있지만 이 번이나 삼 번처럼 돼 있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A, A, A 그리고 앞에 영을 붙여서 그 앞에 알파벳으로 세 자리 그리고 숫자 열 자리를 임의로 맞추세요. 원제이에 만기 일자를 적는데요. 영주권에 만기 일자가 없는 분들은 본인의 생일하고요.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샘플처럼 적으셔도 돼요. 이 날짜를 skip할 수 없기 때문에 임의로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는 십구 개월 동안 합법적으로 일을 할 신분이었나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현재 합법적인 신분일 경우에는 yes라고 하시면 돼요. CalJobs 사이트의 데이터와 공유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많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이 샘플처럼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Next. 과거 십팔 개월 동안 다른 고용주 밑에서 일을 했느냐 그 질문인데 자영업자 분들은요. 여기에 no라고 하시면 돼요. Next. 그럼 이렇게 정보가 나와요. 그래서 Next 누르시면 돼요. 더블유 투 급여 기록 때문에 예전에 일을 하셨던 고용주 정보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냥 이 정보는요. 그대로 keep하시고 delete 하지 마시고요. Next 넘기시면 돼요. 일 번 정보도 이렇게 쭉 적으시면 되는데요. 이 번이 여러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아서 마지막 일한 날짜 있죠? 그 날짜 적으시면 되고 삼 번은 반드시 laid off가 돼야 돼요. 그리고 밑에는 COVID nineteen 때문에 일을 못했다는 게 마크가 돼야만이 실업수당 받으실 수 있어요. 밑에 이 내용들은요. 급여 외에 다른 수입이 있느냐 그런데 자영업자분들은 본인들이 이렇게 스스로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다 skip하시면 돼요. 그리고 Next.
예전에 일하신 기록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안 나오시는 분들은 그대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Add Employment Information에는요, 여기에 No라고 답하시면 돼요. 여기 일하는 시간은요, 여러분들 자영업자로 일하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여기 그 자영업으로 일하신 그 정보 적으셔도 돼요. 이게 그냥 참고로만 하는 거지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실업수당을 지급해 주는 거를 결정하는 건 아니에요. Add Business Type 눌러볼게요. 가장 여러분들 업종하고 근사한 거를 search하실 수 있어요. 샘플처럼 간단하게 줄여가지고 search를 하셔야만 나와요. Full 이렇게 직종 이름을 적으면 안 나와요. Search 누를게요. 그러면 쭉 리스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영업자분들 중에서 가장 근접한 여러분들의 직종을 클릭하셔갖고 Next 넘기시면 돼요. Add Work Type 눌러볼게요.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여러분들한테 가장 근접한 업종 타입을 적으시면 돼요. 클릭하셔갖고 Save. 이 내용은 더블유 투 급여를 받는 분들의 실업수당 포맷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래는 자영업자분들은 skip을 해야 맞는데 이 내용을 skip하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임의로 여러분들 이 정보 적어야 되면은 본인들이 자영업자분으로 얼마나 일을 하셨는지 그거 그냥 정보 적으시면 돼요. 그렇게 중요한 정보는 아니지만 빈 공간으로는 넘어갈 수 없어요. Next. 이 질문도 쭉 읽어보시면 돼요. 사 번에는요, no라고 적으세요. 여기에 말하는 employer는 여러분들 자영업자 본인 스스로를 말하는 게 아니고 다른 고용주, 여러분한테 급여를 줄 수 있는 사람한테 돌아가겠냐 그 질문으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리고 칠 번에 yes라고 답하시면 돼요. 그래서 칠 번에 yes라고 답을 하시면은 칠 에이에 디테일하게 여러분들 자영업이 어떤 건지 적게끔 돼 있어요. 칠 에이는 이렇게 샘플처럼 간단하게 적으셔도 돼요. 이 한 단어만 해도 뭔지 알잖아요. 그리고 칠 비나 그리고 칠 비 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self employ를 그만두고요. 풀타임으로 다시 일을 하실 분들은 yes를 하시면 되고요. 본인의 비즈니스가 있는 분들은 다른 사람 밑으로 다시 일할 거 아니잖아요. 그럼 no no 하셔도 돼요. 그리고 팔 번 같은 경우도 모든 분들이 아마 no에 해당될 거예요. 이건 아주 특수한 그런 직업이거든요. 그래서 next. 교육기관에서 일을 했느냐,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 방학 때 일을 안 하잖아요. 그럴 때 실업수당 신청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가리기 위해서 묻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여기 no, next. 일 번에 연금을 받을 계획이 있느냐 그 질문은요. Social 연금 받는 분들은 제외예요. Social 연금은 실업수당 받는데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사공일 케이처럼요. 개인연금 보험을 갖고 계신 분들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workers comp, 그러니까 산재 보험을 클레임을 하셔갖고 돈을 받았든지 안 받았든지 산재 보험으로 받을 계획이 있는 분들은 여기에 yes라고 하셔야 돼요. 그러면 실업수당 신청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다 no겠죠. 그리고 쭉 요 내용을 보세요. 삼 번 같은 경우도 실업수당 받는 중에 학교를 다니는데 실업수당 그 지급을 계속 해주면서 직장을 구하지 않아도 되는 특수한 학교들이 있어요. 그런 학교에 해당되는지를 리뷰하기 위한 거고요. 학교를 다니더라도 여러분들이 풀타임으로 일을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분들은 실업수당을 줘요. 그래서 사 번 같은 경우 혹시 여러분들이 자영업자분이긴 한데 법인으로 돼갖고 business owner인 분들은 yes, 그렇지 않고 Schedule C로만 보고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no라고 하시면 돼요. 오 번도 샘플처럼 답하시면 돼요. Next. 일 번에는요, 반드시 재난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yes라고 답하셔야 돼요. 원에이는 코비드 나인틴이 답이고요. 원에이 원에 annual income 적는 난이 있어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이 내용에는 더블유투로 UI 받는 분들은요, gross income, 세금 공제 전에 income을 반드시 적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더블유투 income이 없이요, Schedule C로 보고하시는 분들은요, Schedule C 삼십일 번에 net income을 적으시면 돼요. 그렇지만은 더블유투로 급여를 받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net income이 아닌 gross income으로 적으시면 돼요. 그리고 원에이 투는요, 일을 못한 날짜부터기 때문에 마지막 일한 날짜가 아니에요. 가령 여러분들이 마지막 삼월 십삼 일까지 일을 했다 그러면 삼월 십사 일, 삼월 십오 일까지 일을 했다 그러면 삼월 십육 일부터 일을 못 하신 거예요. 이 질문들은 한국말로 제가 순서대로 쭉 번역을 해놨어요. 즉 코로나의 영향으로 일을 못한 그런 케이스들만 지급을 해주고요. 맨 밑에 None of these options apply to me, 아무것도 해당 사항이 없다. 이걸 마크하시면 수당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절대 마크하시면 안 돼요. 기타 다른 해당 사항 있는 거에 마크하시면 돼요. 원비는 여러분들의 거주지 카운티 적으세요. 캘리포니아는 전체가 재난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원씨는 직장, 그리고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정집 적으시면 돼요. 그래서 카운티 적고요. 원디는 여러분들 여기에는 travel, 그러니까 여행이라고 그랬는데 출장 같은 거를 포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때문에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지역을, 재난 지역을 지나가느냐 그 얘기거든요. 그러면 yes 하신 다음에 카운티 어느 지역을 다니는지 클릭하시면 돼요. 원이 질문은요. 지금 이 질문 중에서 만약에 자영업자분들일 경우에는요, 세 번째나 네 번째가 답이에요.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폐업하셨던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세 번째 하시면 되고요. 비즈니스를 한시적으로 문을 닫았지만은 다시 오픈하실 분들은요, 거기 Prospective Self-Employment 이걸 마크하시면 돼요.
일, 이에 자영업자분이라고 표시하시면은요, 일, 이, 일에 주에 몇 시간 일했느냐에 거기에는요, 적을 수 없게끔 나와요. 그래서 이건 시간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가 대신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간단하게 서술하시면 돼요. 여기 제가 샘플로 이렇게 적었으니까 이 정도 선에서만 적으시면 되고요. 어, 일, 이, 삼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 주소 적는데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은 본인들의 주소를 적으시면 돼요. 여기에서 skip하시면 다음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다 하신 다음에 맨 밑에 I have read 여기 마크 하신 다음에 next로 넘기시면 돼요. 그러면 여태까지 입력하신 모든 정보의 summary가 쭉 나와요. 그 정보가 맞는지 한 번 더 리뷰하시고 정보를 정정해야 되면 edit이라고 되어 있는 걸 눌러서 바꾸실 수 있어요. 수정하신 다음에 다시 save 하시면 돼요. 그리고 쭉 밑으로 내리면서 다 정보 맞는지 보시고 다 맞는다고 했을 때는 맨 밑에 I declare 여기 마크 하신 다음에 submit 하시면 됩니다. 다 됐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이 작년에 이미 한번 해보셨기 때문에요. 이거 충분히 이해하시고요. 혼자서도 잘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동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